네, 더불어민주당 일본 경제 침략 대책 특별위원회 간사 오기형입니다. 오늘 간략한 브리핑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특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특위위원들을 관련 전문가로 좀 보강을 해서 좀 더 다방면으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인사들에 대해서는 팔월 일일 전후로 해서 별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각계에서 여러 가지 주장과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 발언들이 있어서 그에 대한 홍보를 적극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본의 논리, 입장, 일본의 이익을 대변하거나 또는 그런 생각들을 계속 전파하는 인사들이 있습니다. 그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분들의 발언들은 이렇습니다. 일본이 도발을 한 이후에 일본의 도발이 왜 문제가 되는지, 국제규범에 위배되는지 또는 한일 간의 관계에서 잘못된 인식이 기반한 건지를 지적하기보다는 우리 정부가 왜 외교적으로 대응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만 반복하는, 외교 참사라는 주장들만 반복하는 그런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외교 과거사 문제를 의도적으로 무시하거나 도외시하고 포기하자는 주장에 이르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발언들이 개인적 생각인지 아니면은 어, 다른 어떤 이해관계의 반영인지 어, 두고두고 어, 확인이 되겠지만, 저희들이 보기에 일본 장학생인지 이른바 지한파인지 친일파인지 어, 그런 발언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또는 일본을 위해서 어느 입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또는 발언을 하는지 한번 되새겨 보십사라고 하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저희들이 어, 홍보를 좀 더 강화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일본 강제징용 판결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어, 여러 가지 입장이 바뀌었다라는 어, 지적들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 발언들도 어, 사실과 다릅니다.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강제징용 판결에 대해서는 어, 청구권 협정에 포함이 되지 않고 또 어, 개인의 청구권 자체가 어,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것을 일관되게 이야기해왔다라는 점을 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 밖에서 별도로 백브리핑 하겠습니다.